아니 웬걸? 바겐슈타이거 IH 스텐 케틀팟이라는 제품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상자를 열어보니 깔끔한 스테인리스 케틀팟이 들어있었어요. 손잡이가 튼튼하게 잘 달려있고요. 용량은 2리터라서 넉넉해요. 인덕션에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. 처음 사용 전에 세척하라는 관리 지침도 있고요. 차망이나 거름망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그게 큰 문제는 아니었어요. 주방에서 차나 라면 끓이기에 딱 좋은 크기고요. 잘 닦아서 사용하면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? 스테인리스로 만든 양면 도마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바겐슈타이거 스텐 304 양면 도마를 꺼내봤어요. 두께가 무려 20mm라서 꽤 묵직하고요. 이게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참 실용적이에요. 가로 길이는 420mm라 넉넉한 크기고요. 깔끔한 디자인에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위생적으로도 안심할 수 있겠어요. 이번에는 두 면을 번갈아가며 사용해볼 건데요. 다음에는 이 도마로 요리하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? 주방 필수템인 바겐슈타이거 스텐 304 펀칭 찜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스테인리스라서 내구성이 좋아 보이고요. 지름이 14cm로 딱 적당한 사이즈라 소형 찜기에 딱이에요. 채반 형태라 물은 잘 빠질 것 같고요. 부드러운 스폰지로 관리하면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찜기 위에 놓고 물 끓여볼게요. 수증기가 잘 올라오고 있어서 찜기를 올리기 딱 좋고요. 다양한 요리에 유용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